채권추심 전문 변호사 부동산 경매 감정가 산정 기준은 무엇인가요? 부동산 경매에서 감정가는 법원이 지정한 전문 감정인이 해당 부동산의 위치, 면적, 용도, 건축 구조, 면식, 주변 시세, 거래 사례, 토지 건물 상태, 권리관계, 이용 가능성, 공과금 체납 여부 등을 종합적으로 평가하여 산정하며, 감정가는 최저 매각가격 설정, 입찰 전략 수립, 투자 위험 평가의 기준이 되므로 정확한 이해가 필요하고, 변호사는 감정평가서 분석, 권리관계 검토, 법적 하자 확인, 입찰 전략 수립, 최저 매각가격 조정 가능성 검토, 투자 리스크 평가 등을 체계적으로 지원하여 절차적 오류와 법적 분쟁을 최소화하며, 초기 단계부터 변호사와 협력하면 감정가 기반 입찰 전략을 합법적이고 효율적으로 설계하고 채권자 권리 보호와 투자 안전성을 유지하며 낙찰 후 권리 확보, 명도, 등기 절차까지 안정적으로 진행할 수 있으며 경매 절차 전반의 안정성과 부동산 취득 후 재산 가치를 극대화할 수 있다.